안녕하세요. 제주책방 운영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소개할 책은 제인 구달 박사님이 쓰신 인간의 그늘에서라는 책입니다. 제인 구달 박사님께서 침팬지에 대해서 연구하시면서 환경보호와 동물보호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계신데, 처음 아프리카에 건너가서 침팬지를 관찰하면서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침팬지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고, 침팬지의 삶 속에서 인간의 삶까지도 유추해내고, 그리고 점점 더 사라지고 있는 침팬지의 서식지에 대해서 환경적인 여러 가지 어려움을 감지하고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현재까지 활동하고 계신 환경보호 또 동물 전문가이십니다. 박사님은 1934년에 영국에서 태어나셨고요. 어렸을 때부터 동물들을 사랑하고 굉장히 좋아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학교를 진학하지 못했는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또 아프리카에 대해서 동물을 사랑하셨으니까 동경을 하신 마음이 있었는데, 그걸 계기로 친구의 도움을 받아서 케냐를 가게 됩니다. 그리고 케냐 국립공원 관리소장이신 루이스 리키 박사님에 대해서 친구를 통해서 알게 되고요. 그러면서 박사님의 비서로 몇 년 동안 일하게 됩니다. 그런데 박사님께서 제인 구달 박사님을 잘 관찰하시면서 그녀가 정말 동물을 사랑하고 좋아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 아프리카에서 침팬지를 관찰하는 일을 하지 않겠냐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물론 당시에 제인 구달 박사님은 동물 행동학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전혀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문적인 지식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리키 박사님께서 동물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아끼는 그녀의 마음을 이해하셔서 침팬지를 관찰하는 일을 제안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제인 구달 박사님은 혈혈단신 아프리카에서 침팬지를 관찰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물론 전문적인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멀리서 관찰합니다. 그리고 인간을 두려워했던 침팬지들은 인간을 맞닥뜨리면 도망가기 바빴고 관찰하기 굉장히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들을 인내하고 조금씩 조금씩 침팬지들의 행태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었고, 침팬지들에게 관찰하면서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자주 만나는 침팬지들이었기 때문에 오랜 시간을 통해서 그들의 특징을 알게 되었고, 그 특징에 따라서 모든 침팬지들에게 이름을 붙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침팬지들과 조금씩 친숙해지게 되었고, 바나나를 그들에게 제공하면서 침팬지들과 유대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리고 급기야는 침팬지들과 굉장히 친밀하게 돼서 가까이 침팬지들과 접촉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침팬지들 관찰을 통해서 침팬지가 굉장히 인간 사회와 비슷하다는 것을 많이 연구를 통해서 밝혀내셨고요. 그리고 침팬지가 인간만 사용할 줄 알았는데 침팬지도 도구를 사용해서 일을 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나무 가지를 사용해서 열매를 딴다든가 기타 여러 가지 그 바나나를 숨겨둔 그 창고에서도 도구를 사용해서 여는 방법을 획득한다든가 이런 기발한 그러한 것들을 관찰하면서 침팬지가 굉장히 인간과 많이 닮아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침팬지는 인간과 99% 유전자가 동일하다고 합니다. 침팬지와 오랑우탄 등 다른 동물들보다 오히려 인간과 침팬지의 유전자가 더 가까운데요. 오히려 침팬지와 오랑우탄보다 침팬지와 인간이 더 가까운 그런 유전적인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연구 결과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런 면에서 침팬지는 굉장히 인간과 가깝고 특히 두뇌는 인간과 굉장히 유사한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침팬지를 관찰하면서 그 현장에서 남편도 만나서 결혼하게 되었고 현장에서 또 아이도 낳게 됩니다. 물론 아이가 동물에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상 증상을 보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지만 하여간 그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침팬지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성공적으로 수행하게 되었고, 이러한 연구를 바탕으로 해서 1962년부터 65년까지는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박사 과정을 수학하게 됩니다. 학사 과정도 없었고 석사 과정도 없던 제인 구달이었지만 학교는 그녀가 아프리카에서 침팬지를 연구하면서 연구한 그 전문성을 인정해서 과정을 허락했고요. 이것이 한 8명밖에 허락받지 않은 굉장히 특이한 사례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위 과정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박사 과정을 획득해서 수료해서 박사를 취득했고요. 그 이후에 전문적인 침팬지 연구센터를 아프리카에 설립을 해서 많은 학생들이 침팬지를 관찰할 수 있게 도와주었고, 그를 통해서 전문적으로 침팬지에 대한 연구를 깊이 있게 수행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제인 구달 연구소를 설립해서 지금도 세계 곳곳에 제인 구달 연구소가 있는데, 연구소를 통해서 야생동물들을 보호하고 그들의 서식지를 지켜주기 위한 활동들을 꾸준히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계 각국을 돌면서 동물들을 보호하고 환경을 보호해야 된다는 그러한 강연 설명들을 하고 계십니다.
환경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도 환경 속에서 살고 있는데 그 환경을 우리가 잘 보호하지 않으면 인간도 어려움에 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동물들과 많은 생물종들이 멸종됐습니다. 자연적인 그런 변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멸종이기도 했지만 대부분 인간의 활동으로 인해서 인간의 식량이 되기도 하였고요. 그리고 인간의 식량을 조달하기 위한 자연 서식지가 파괴되고 그것이 밭으로 바뀌는 그러한 과정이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서식지가 파괴되면서 서식지를 잃어서 멸종하게 되는 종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물론 지금 이 순간에도 아프리카의 많은 곳이 개발이 되고 있고 아마존 밀림도 인간의 식량을 그리고 동물들의 그 식량을 위해서 결국 그 동물도 인간의 식량이 되기 위해서 키워지는 것인데요. 그런 식량, 그 먹이들을 위해서 밀림들이 계속 훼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나무들이 여러 가지 종이를 만든다든가 건축 도구로 사용한다든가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서 계속 사라지고 있습니다. 밀림은 그리고 자연은 동물들의 서식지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산소를 공급하고 기타 여러 가지 물을 순환시키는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이러한 것이 없어지면 지구상에 지금 문제가 생기고 있는 것처럼 이산화탄소가 더 많이 증가되고 산소 공급은 더 부족해져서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이 더 심각해져서 지구가 인간이 살기에 어려운 그러한 환경이 되어서 인간이 멸종하기 전에 우리는 더 제인 구달 박사님께서 얘기하고 계시는 것처럼 환경은 인간의 것만이 아닙니다. 지구에 사는 많은 생물종들의 것이기 때문에 모두가 함께 다 같이 잘 살기 위해서 보호하고 아껴 쓰고 해야 하는 그러한 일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연에 대해서 또 동물에 대해서 생물에 대해서 더 많이 공부하고 그것을 보호하는 것이 곧 우리 자신을 보호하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일인 것을 알고 실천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환경사랑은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고 또 꼭 필요한 일입니다. 전문가가 해야 될 일이 아니고 정부가 해야 될 일이 아닙니다. 제 자신이 나서서 조금씩 환경을 보호하고 더 우리의 삶을 위해서 풍성하게 지켜줄 수 있도록 지켜주는 그러한 행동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잘 알고 우리의 삶과 자연이 하나가 되어서 연결될 수 있도록 그러한 삶을 사시기를 부탁드리고, 저도 그러한 삶을 계속 살고 많은 사람들에게 자연을 보호하고 삶을 살 수 있도록 더 전파하겠습니다. 이상 제인 구달 박사님의 인간의 그늘에서 라는 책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